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한 윤창호법이 시행된 이후 음주운전 적발 건수가 줄어들었습니다. 하지만 상습적으로 음주운전을 하는 재범률은 좀처럼 줄지 않고 있습니다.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유월 강릉시 포남동에서 술을 마신 삼십 대 남성이 운전한 차량이 차량 두 대를 들이받아 세 명이 다쳤습니다. A씨는 과거에도 음주운전으로 세 차례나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었습니다. 일 심 법원은 사고 운전자에게 징역 일 년 유월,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. 지난 오월에는 강릉시 교동에서 오십 대 남성이 술에 취한 상태로 운전하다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차량과 충돌해 운전자 한 명을 다치게 했습니다. B씨도 징역 일 년 유월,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는데 이번이 세 번째 처벌을 받는 겁니다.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한 이른바 윤창호법이 시행되고 단속도 강화되고 있지만 음주운전 재범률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전국의 음주운전 재범률은 사십사 퍼센트 수준을 보이고 있고 올해 들어서는 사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재범률이 더 올랐습니다. 음주운전 적발 건수는 해마다 줄고 있지만 안일한 생각에 음주운전을 반복하는 운전자들은 여전히 많은 상황입니다. 이 때문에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음주 상태에서 시동을 걸 수 없도록 잠금 장치를 도입하거나 알코올 의존증 치료를 받은 뒤 검증을 받아야만 면허를 재취득할 수 있게 하자는 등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고 있습니다.
알코올 성분이 남아있다 그러면은 그 성분으로 인해서 아예 시동 장치를 꺼서 운전을 못하게 하는 장치인데, 강제적으로 그 해당되는 차주의 차에다가 이 장치를 의무적으로 장착을 시켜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아예 시동을 못 켜게 만들어준다면은.
전문가들은 처벌과 단속 강화도 중요하지만 음주운전 재범을 막기 위해 까다로운 후속 조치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웅입니다.